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 이어 심리학자인 데이비드 Bjorklund 박사의 Evolutionary Perspectives on Infancy 책 내용을 바탕으로 폭발적인 성장과 발달하는 영아기에 관하여 깊고 명료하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생 직후 보호자 의존성이 높은 어린아이는 상당 기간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독립적으로 이동하고 움직이는 데까지 좋게 십이 개월이 넘어야 하는 발달 과정을 겪도록 진화한 이유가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두 발로 걷는 것, 손 사용하는 것, 골반이 왕관처럼 둥근 것, 산도가 좁아진 것, 재태기간이 감소한 것, 그리고 일찍 태어나 상대적으로 미성숙한 영아기를 보내는 이 모든 특성은 수렵채집 사회에서 번식과 생존에 더 유리하게 작용한 조건의 종합 선물입니다. 따라서 의존성 높고 미성숙한 영아기에 빠르면서도 느린 발달 특성은 호모사피엔스의 고유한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특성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아의 성장과 발달을 보면 이질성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빠르게 성장하는 뇌와 다르게 보호자로부터 독립할 수 있는 능력 갖추기까지는 훨씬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몸의 변화 시기가 다른 것을 유생 연장이라고 합니다. 어린아이는 동글동글하고 포동포동한 얼굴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성인이 되어서도 호감 가거나 어려 보이는 사람 특성이 앳된 얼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떠올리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유생 연장에 따른 성장과 발달 첫 번째 특성은 운동 발달 지연입니다. 스스로 걷는 시기도 열두 개월 이후로 상당히 늦지만 걷기 시작한 이후에도 칠 세 정도까지 독립적으로 생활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엄마와 아빠가 하나의 팀으로 양육에 힘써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생 연장 두 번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논문에 대한 정보를 포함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족과 함께 놀이와 함께 씨앗발달센터.